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히브리서 제9장 11절에서 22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구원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속해서 십자가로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속죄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계획해 놓으신 구원의 역사는 정말 과학보다도 더 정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게 하시고 그를 믿음으로써 우리 안에 예수님의 속죄의 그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죄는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 예수님의 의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덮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여김받는 것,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빠지면 우리는 여전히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공로 의지하세요. 이 땅에서 얼마만큼 선하게 살았느냐, 또 악하게 살았느냐, 여러분 이 차이가 뭐 얼마나 클 것 같습니까? 50보 100보예요. 아무리 의롭게 살았다 할지라도 그는 여전히 구원받기에 충분한 의로운 삶을 살 수는 없는 사람이에요. 오직 예수님의 공로만 의롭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공로 의지하여, 예수 공로 의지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부족한 게 많아요. 그렇더라도 여러분 구원을 의심하지는 마셔야 돼요. 내 공로가 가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내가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는다. 나의 부족함, 연약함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영원한 부활과 영생에 참여하게 된다고 하는 이 분명한 신앙과 고백이 저와 여러분 안에 변치 않게 뜨겁게 살아있어야 될 것입니다. 때때로 세상에 기울 때가 있고요. 때때로 우리의 믿음이 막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구원조차도 의심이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내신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다시 회복시키셔서 구원의 감격 속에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영생을 맛보게 하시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오직 은혜다. 오직 예수의 공로다. 이 믿음 가지고 남은 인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말씀입니다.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 짐승의 피가 아니에요. 자신의 몸으로 속죄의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14절 말씀, 염소 13절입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염소와 송아지의 피도 그 정도인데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어찌 우리가 깨끗하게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15절에 보면 새 언약의 중보가 되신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는 거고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대상이 누구든 남녀노유 할 것 없이, 네, 뭐 신분과 귀천 따질 것 없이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열려 있다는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20절 말씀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힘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피를 흘려서 제사를, 속죄의 제사를 드리게 했던 것이고요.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제물 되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 제물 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제물이 되신 겁니다. 그를 믿는 자는 다 그의 공로로 살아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우신 새 언약입니다. 이 언약 위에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습니다. 다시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없어도 됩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그 은혜 안에 견고하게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한 가지 부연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주를 위해서 그 어떤 공로를 세우고 어떤 모습으로 충성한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의 공로, 저와 여러분들의 의를 앞세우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충성한 뒤에 우리가 고백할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어야 됩니다. 오직 주의 은혜, 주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앞에 영원한 영생에 대한 약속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또 이 구원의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해서 구원하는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래서 짐승의 피를 흘리게 했었고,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죄 없으시지만 단번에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달아내어 줌으로써 우리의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구원이 있음을 다시 확신하고 예수님 안에 부활과 영생에 대한 소망이 있음을 분명히 믿사오니 그 소망이 우리에게 현실이 될 때까지 믿음으로 주님을 시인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이 구원신앙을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